자, 926번입니다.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아래 두 부분 집합 A하고 B가 있는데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두 상수 AB에 대해서 A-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문제예요. 그러면 일단 A의 범위를 보니까 얘 2, 3, 마이너스, 그러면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x가 3보다 크다가 돼야 돼요. 자, 근데 A 합집합 B를 했더니 일단은 전체, 실수 전체가 되었고요. 그 다음에 A 교집합 B를 했더니 마오부터 마이너스 2까지가 나왔다는 건 일단은 얘 지금 표현을 하시면은 마이너스 2보다 작고 3보다 크다가 돼야 되고요. 그 다음에 A하고 B의 교집합을 봤더니 마오부터 마이까지가 나왔대. 그러면 마이너스 5를 포함하고 있다는 소린 거겠지, 그지? 그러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가야 돼요? 3까지 가야지 요 전체를 전부 다 채우면서 전체가 될 거란 말이야, 합집합을 했을 때. 아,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 범위, B의 범위가 뭐가 돼야 되겠다. B의 범위가 x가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를 가지고 있어야겠구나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. 그죠? 즉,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가 되어야 되고 두 근의 곱 b는 마이너스 15가 되어서 ab의 값을 구할 수가 있다는 소리인 겁니다. 그러면 a는 2, b는 마이너스 15 이렇게 나오겠죠. 926번 끝.